네, 안녕하십니까. 잘 쉬셨죠? 네, 계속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되도록이면 대면 수업으로 이렇게 웬만하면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마 2주 정도, 예, 2주나 3, 아니 2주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고요. 3주나 아니면 4주 정도 이렇게 제가 공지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예고한 대로 협상의 5대 요소입니다. 예, 5대 요소인데요. 이것은 되게 중요하다고 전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뭐 협상할 일이 앞으로 되게 많고요. 그죠? 되게 많고 협상할 일이 많은데 협상을 하기에 앞서서 요 5가지를 한번 짚어보고 가십시오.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있으면 요 5가지를 한 번 더 보완할 사항이 없는지, 예, 요것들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도 협상하는데 대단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라고 부제를 달았냐면 협상 성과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5대 요소죠. 그죠? 예, 5대 요소입니다. 예. 볼까요? 협상 목표, 협상력, 관계, 배트나 정보 이렇게 돼 있죠. 이것만 영어네. 그지? 예. 영어에서 저기 저도 중국어로 하나 적어놨는데. <laughs> 자, 보시죠. 먼저 여러분, 먼저요. 협상하러 갈 때 가끔은 협상 목표가 뭔가를 잊어먹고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일이 생겨서 시험을 못 봐서요. 예, 교수가 F를 줬어. 교수가. 그러면 <laughs> 교수를 만나러 가겠죠. 그죠? 목표가 뭐예요? 목표가 F 받은 거를 예를 들면 D로 바꿔달라고 하든가. 맞죠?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보면은 자기의 왜 왔나를 가끔 얘기 안 해요. 뭐 이렇게 막 딴 배경 설명, 뭐 어머니가 아파서 뭐 고향에 갔는데 비행기 표가 어떻고, 그죠? 그럼 가끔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너 원하는 게 뭐야? 你要什么? 예. 그걸 저도 모를 때가 있어. 你想说什么呢? 그죠? 협상 목표예요. 협상 목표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협상 목표가 뭔지. 두 번째, 협상력. 예, 협상력은 协商的力量이죠. 그죠? 협상력.
그리고요, 관계. 관계라는 건 좀 포괄적이에요. 예. 뭐 소위 말하는 이제 关系, 예, relationship. 네 번째가 영어로 BATNA라고 써 있는데요. 물론 이제 BATNA라고 하면 잘 몰라요. 사실 약자이기 때문에. Best Alternative to a Negotiated Agreement인데 여기 alternative, Best Alternative라는 게 일종의 그 대안이죠. 한국말로. 한국말로 대안인데 중국어로는 이거를 替代方案이라고 하죠. 예, 替代方案이에요. 예, 替代方案. 예. 예를 들면 어떻게 하기로 갔는데 과연 替代方案이 있나? BATNA가 있나? 대안이 있나? 라는 거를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예를 들면 교수님한테 가서 학점을 바꿔달라고 하는데 잘 안 됐어. 그래서 아니, 학점을 바꿔달라고 했는데 학점을 바꿔달라. 예를 들면은 그 리포트로 대체하겠습니다. 시험을 못 봤기 때문에. 예. 그러면 야, 리포트 안 돼 라고 그러면 그 다음 방안은 뭐예요? 이걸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야. 替代方案을. 예. 이게 BATNA예요. 한국말로 대안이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간단히 alternative야. 물론 alternative 중에 제일 좋은 alternative죠. 예. best alternative야. 예. 어쨌든 협상하러 갈 때 이런 대안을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고요. 맨 마지막은 정보예요. 정보. 예, 정보. 정보. 信息라는 게 중요하죠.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히 보려고 해요. 우리 두 번째 세션에서는. 두 번째 세션에서는. 자, 첫 번째가 협상 목표, 협상력, 관계, BATNA, 그 다음에 정보, information, 信息죠, 그죠? 예, 하나씩 보려고요. 여러분, 이거는 내용을 물론 보고 끝에 가서도 정리해 볼 텐데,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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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가 있구나를 협상 시마다 한 번씩 이렇게 remind를 한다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먼저요. 이 협상 목표 가장 중요하죠. 예. 협상 목표를 높게 보고 설정할수록 높은 협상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죠? 중요합니다. 协商目标. 예, 중요해요. 두 번째, 协商力量, 협상력이죠. 협상력이 강하면 당연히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죠. 근데 <laughs> 예를 들면 교수랑 대학원생 관계에 있어서 당연히 협상력은 교수가 훨씬 높아요. 그죠? 맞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협상력 중요하고요. 관계. 당연히 상대편과 관계 좋으면 더 나은 성과를 거둘 수 있죠. 예. 평소에 사실은 이 관계를 잘 해놓는다는 게, 관계를 잘 해놓는다는 건 사실은 상대편한테 좋은 이미지를, 좋은 인상을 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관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BATNA, 대안이라고 돼 있죠.
替代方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협상에 실패하더라도 의존할 수 있는 다른 替代方案이 있으면 보다 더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정보. 상대편보다 많고 유리한 정보를 가지면 보다 더 나은 협상 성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信息예요. 信息. 예. 자, 하나씩 볼게요. 여러분, 그 협상 목표라는 거는요. 예, 协商目标라는 거는 협상자가 얻고자 하는 것. 이 협상 목표예요. What I want to have. 그죠? 이걸 명확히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뭐 되게 높은 목표를 설정하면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물론 가능성이 있죠. 그죠? 예, 근데 이 협상 목표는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명확해야 된다는 거죠. 명확해야 됩니다. 예, 명확해야 돼요. 이게 그 일종이에요. 이게 있어. 뭐냐면 내가 오너일 때는 나한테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스스로요, 협상 목표를 높이 설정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은 뭐냐면 조직 내 公司职员이야. 조직 내가 회사원이야. 公司的职员이면은 사실은 윗사람한테 보고할 때 협상 목표를 너무 높게 보고했다가 달성 못하면은 좀 안 좋죠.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적당히 <laughs> 협상 목표를 너무 낮게, 적당히 낮게 설정하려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딨냐에 따라서 중요해. 예를 들면 내가 회사의 오너야. 그러면 직원들을 데리고 어떤 그 직원들을 데리고 뭐를 이루려고 하면은 당연히 협상 목표를 높게 설정해야 되겠죠. 이때는 협상 목표를 높게 설정해야 돼. 그런데 내가 회사원이야. 公司职员이에요. 그죠? 예. 이러면 협상 목표를 예를 들면 높게 설정해 놨다가 아, 잘 안 돼 봐. 그럼 회사 가서 뭐라고 그럴 거 아니야. 그치? 이런 경우는 협상 목표를 적당히 낮게 <laughs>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딨냐에 따라 조금 달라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저도 외부 강의를 많이 하는데 예를 들면은 그 MBA 과정에서 工商管理硕士课程에서 모인 사람들이 CEO들이야. 예, 다들 老板들이야. 그러면 뭐라고 강의하냐면 협상 목표를 높게 설정을 해라. 이렇게 해야지 조직이 잘 따라온다. 이렇게 강의를 하고요.
근데 예를 들면 어느 반에 工商管理设施课程에 가면은 또 그 老板들이 아니고 뭐 科长, 部长 뭐 이런 사람들이 왔어. 그러면 나 뭐라고 가르치겠어 내가? 내가 그런 경우는 이제 <laughs> 협상 목표를 <laughs> 너무 높게 설정하지 말고 낮게 설정하라고 가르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사실은 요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예, 이걸 염두에 두십시오. 예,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예, 협상 성과라고 그러면 예, 너무 낮으면 이걸 이렇게 높이는 게 좋겠고요. 예, 너무 또 이렇게 높이 잡았다가 안 되면 이렇게 불만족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 내가 어디냐에 따라 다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협상이 이제 2요소라는 게 협상력이죠. 영어로는 이거를 bargaining power라고 그래요. bargaining power. 예, bargaining power인데 이게 bargaining power는요, 이게 일종의 이제 수단이에요. 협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 협상력. 이걸 bargaining power인데 예를 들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 내 지위, 협상자의 지위, 그 다음에 서로 얼마나 의존하냐는 상호 의존성, 그리고 내 뒤에 내부 이해관계자와의 반발이라든가 혹은 시간 제한이라든가 이런 게 협상력에 영향을 미쳐요. 하나씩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면 여러분 협상자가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협상력이 커요. 맞죠? 예를 들면 어떤 결정을 해. 근데 당연히 결정권자가 나오는 게 좋겠지. 내 말 이해했죠? 다시 말하면 협상을 했는데 상대편이 직급이 너무 낮으면 어씨 뭐야, 내 협상 당사자 맞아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해했죠? 그래서 협상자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강한 협상력을 가집니다. 강한 협상력을 가져요. 그래서 대개 어느 조직에서 어떤 사람을 협상의 대표로 내보낼 때는 지위를 높여줘요. 지위를 높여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똑같은 대사야. 대사. 대사 알죠? 그죠? 예, 우리 중국이랑 외교 관계 있으니까 당연히 중국 대사가 있겠지. 中国大使.中国大使馆里面有一个中国大使. 그죠? 근데 가끔은 어떤 특별한 협상을 위해서 올 경우에는 저도 과거에 FTA 그 중국이랑 FTA 협상하면서 보면 일반적으로 똑같은 대사인데 또 그런 때는 대사 명함에다가 앞에다가 뭘 써놔. 특명 전권 대사 이렇게. 예, 특명 전권 대사래. 특별히 명령을 받은. 예, 特命 전권, 전권, 전권. 예.
그 전적인 권한을 가졌다는 의미죠. 그죠? 전권을 가진 대사다. 이렇게 명함을 딱 써가지고 와요. 아니 그냥 대사면 대사지 뭘 또 특명 전권 대사야. 예. 그 전권이라는 거는 所有的权力를 가졌다는 얘기죠. 有所有的权力的大使. 예. 근데 왜 이렇게 쓸까? 왜냐면 일종의 협상력을 높이려고요. 내가 모든 권한을 가지고 협상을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대개 이렇게 협상의 대표로 나갈 때는 지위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위가 높을수록 협상력이 있어요. 그죠? 지위가 높을수록 협상력이 있고, 또 하나가 마감 시간이 가까울수록, 영어로 데드라인이라고 하는데 마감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양보를 많이 해요. 근데 대개 이런 마감 시간은요, 일종의 미국 협상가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뭐냐면 미국이랑 통상 협상을 하면은 되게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이건 되게 서양 애들이 그 시간을 잘 지켜서 그래요. 되게 그래요. 되게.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잘 알고 있으면 미국이랑 아니면 유럽이랑 협상할 땐 되게 유리해요. 이런 마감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 제약이 일종의 협상력과 관련이 굉장히 있다라는 말을 하고요. 여기 보면 이제 데드라인 있죠. 마감 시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마감 시간을 지나면 많이 양보를 하는 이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 마감 시간을 보면은요, 대개 여기 서양 문화는 단일 시간이라고 그러죠. 대개 이 서양 문화에서 보면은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그렇고 그거에 비해서 동양 문화는 이렇게 마감 시간이 큰 의미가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보면. 예. 그래서 이것들을 좀 잘 활용하면 되고요. 어쨌든 같은 동양 문화끼리 이렇게 협상할 땐 사실 이건 통하지 않겠죠, 그죠? 예, 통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가 상호 의존성인데 이것도 협상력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누가 더 상대편을 필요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호 의존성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여기 내부 이해관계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내부 이해관계자의 반발이라는 게 요거를 이제 이용하기도 합니다. 대개 뭐냐면 이제 협상을 다 끝내놓고 아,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이제 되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냐면 아, 이거 내가 이해도 하고 협상도 이해하겠는데 이걸 가지고 본국에 가면 본국에서 반대할 거다. 보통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이게 보통 내부 이해관계자의 반발입니다. 네.
이런 경우 이제 협상력을 잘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뭐 협상력 측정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no deal이 됐을 경우, no deal이라는 건 협상이 깨졌을 경우에, 예, 협상이 안 됐을 경우에 손실을 많이 보는 사람이 협상력이 약한 거고요. 협상이 깨지더라도 손실이 적게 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협상력이 당연히 강한 거죠. 그죠? 물론 이 협상력은 가변성이 있습니다. 자주 변해요. 예, 예. 容易变化라는 거죠. 예, 情况容易变化, 예, 라는 가변성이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일종의 이제 협상력했고, 이제 네 번째가 관계입니다. 관계인데, 이 관계는 일종의 이제 그 협상 상대편과의 관계인데, 이 관시를 구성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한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신뢰, 그죠? 예. 신뢰, 信赖, 예. 互相信赖, 예. 이 중요하겠죠. 그죠? 그죠? 그리고 공통점, 예. 공통점, 예. 그 다음에 존경, 佩服, 예. 그리고 상호 관심, 예. 상호 관심, 그리고 호의적인 감정, 예. 호의적인 감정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관계를 구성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예를 들면 협상을 벌릴 것 같은 사람들과는 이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관계를 맺어놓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평소에 어떤 신뢰성이 있으면 좋죠. 그랬으면 예를 들면 학생과 교수에 관련해 있어서 학생이 되게 성실하고 평소에 신뢰성이 높다고 판단하면 어떤 일이 있어서 예를 들면 아, 교수님 어떤 일 때문에 제가 기말고사를 못 봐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하면 그걸 제가 100% 신뢰하겠죠. 그죠? 그래서 평소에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관시를 구성하는 이런 요소들이 있어요. 사실은 이런 것들을 잘 쌓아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예, 신뢰나 공통점이나 존경이나, 예, 그다음에 상호 관심, 호의적 감정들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 이제 관계 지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동양협상자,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를 포함해서, 예, 그리고 그 중국을 포함해서요. 아무래도 이 관계 지향이라는 건 이제 글로 향한다는 얘기죠. 그죠? 예, 중시한다는 얘기예요. 중시한다는 얘기인데 관계 지향 협상을 하는 경향이 되게 강해요.
이거는 그 회사 간에도 마찬가지고 정부 간에도 이게 또 통용이 됩니다. 정부 간에도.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좀 long-term relationship이라고 그러죠. 그 장기적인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정부 간에도. 이 관계를 중시하는 이런 경향이 대단히 강하고 사실은 미국은요. 미국이나 유럽은 그 사실 관계보다도 정보랑 사실을 중시해서 이거를 베이스로 협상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사실은 의외로 많습니다. 이거는 뭐 그 이렇게 국제 통상 협상을 봐도 사실 마찬가지인데 우리 그 중국이랑 과거에 뭐 오래된 2014년 around 됐을 때 뭐 지나고 보면은 그 FTA 협상하는 거 보면은 보통 이제 중국에서 뭐 오죠. 예. 아니면 우리가 또 중국을 가면은 보통 온 첫날은 협상 안 해요. 온 첫날은 같이 밥 먹어. 一起吃饭. 예. 一起喝酒. 예. 그리고 저녁에 또 술도 같이 한잔해. 예. 어쨌든 협상 얘기는 또 안 해. 밥 먹으면서. 예. 보통 이래요. 근데 미국이랑 USTR이랑 협상하잖아? 그러면 바로 와가지고 <laughs> 바로 협상해 그냥. 예. 뭐 같이 밥 먹고 뭐 이런 거 없어요. 이 원래 미국 문화가 이렇진 않아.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공식 의제, 공식 만찬, 완찬 뭐 이런 거 없어. 예. 一起吃饭 뭐 이런 거 안 해. 그냥 협상하고요. 예를 들면 밥 먹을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밥 먹을 땐 보통 우리 다 같이 먹잖아. 그죠? 보통 우리 저 베이징 가서 이제 협상하고 그러면 그 중국에서 밥 사요. 한국에서 협상하면 광화문에서 또 이렇게 사. 뭐 불고기도 사고 뭐 그 갈비도 사고 그래. <laughs> 같이 밥 먹어. 그죠? 저녁엔 또 술도 한 잔 해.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근데 미국 애들은 그런 거 없어요, 잘. 예. 밥은 어떻게 먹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각자 각자. 아니면 뭐 협상하면서 같이 샌드위치를 먹기도 해. 예, 三明治를 먹기도 해 그냥. 예, 약간 문화가 달라요, 문화가. 예. 그리고 뭐 <laughs> 예, 저녁 먹고 술 한잔 하는 거 이런 거 별로 없어. 예, 어쨌든 협상 문화가 좀 다르다. 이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아무래도 동양 쪽이 이제 关系를 좀 중시하는 건 사실 맞아요. 물론 이게 많이 없어졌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래도 이 关系라는 게 나쁜 의미는 아니고 평소에 정부 협상에서도 보통 이렇게 상대편과의 관계를 더 중시합니다. 예. 그리고 대개 이제 그 미국이나 그다음에 유럽이나 欧洲나 이게 정보나 사실 쪽을 기반으로 해서 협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죠? 예, 이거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 협상에 관해서 네 번째 요소가 여기 보면은 그 替代方案이에요. 替代方案인데 이게 그 BATNA인데 얼터너티브인데 이게 중요해요. BATNA가 있으면은 훨씬 더 협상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협상을 할 때 이런 안을 제시하는데 거절하면은 어떡하지? 다른 협상안이 있나? 어? 有没有别的方案呢? 어? 요거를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예. 이 别的方案이라는 게 替代方案이죠. 그죠? 替代方案이 있나? 예, 그래서 替代方案을 가져가는 게 다시 말하면 얼터너티브를, 다시 말하면 대안을, 다시 말하면 BATNA를 가져가는 게 협상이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협상의 제 4요소에 대해서 예, 4요소는 뭐라고? 예, 替代方案이죠. 협상의 4요소. 그죠? 자, 맨 마지막이 우리 정보예요. 정보. 정보. 협상의 제 5요소, 마지막 요소인데 정보 중요해요. 信息라는 게. 예를 들면 상대편이 뭐 좋아하고 전공이 뭐고 뭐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뭐 교수한테 와가지고 예를 들면 뭐 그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시험을 못 봐가지고 리포트를 쓴다고 해봐요. 리포트를 쓴다고 했는데 이 교수에 관한 아무 정보 없어. 그냥 교수님 리포트 낼까요? 이거랑 아니면 두 번째 교수를 봤더니 전공이 예를 들면 뭐야? 그러면 그 전공이 뭐에 거기에 맞는 리포트를 낸다는 거랑 A 안이 더 협상이 잘 먹힐 것 같아, B 안이 더 잘 먹힐 것 같아. B 안이 훨씬 더 잘 먹히겠죠. 그죠? 맞죠? 예. 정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예. 그래서 협상 전 과정을 통해서 물론 협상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정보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협상 목적, 상대편의 뭐 심지어는 약점까지 뭐 전략, 상대편의 전략이 뭐고 상대편의 대안은 뭘까? 그리고 혹시 상대편은 내부 이해장과의 갈등이 없을까? 상대편의 시간 제약이 있는지, 아니면 상대편의 조직 내 위치라든가 뭐 심지어는 사생활까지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중시합니다. 예, 정보라는 게 중시하다는 거죠. 정보의 양이 많을수록 좋고요. 당연히 정보의 질이라는 게 이제 reliable한 정보면은 믿을 수 있는 정보면 예, 요 信赖性이 있는 정보면 아주 중요하다는 거고, 예, 뭐 가끔가다 정보를 이렇게 교환하기도 합니다. 교환하기도 합니다. 뭐 이거 지금 미국 케이스인데 그래서 사실 미국이랑 협상할 때도 우리가 엄청난 준비를 하거든요. 예, 상대편 나오는 사람들의 뭐 취미가 뭐고 이런 것도 조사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협상의 5대 요소 얘기했는데 다시 5대 요소 제일 처음으로 가볼까요? 제 요소? 그죠? 5대 요소 제일 처음으로 요거 정리하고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가면 그지? 예, 협상 목표, 협상력, 관계, 대안, 정보. 요거를 머릿속에 넣으세요. 머릿속에 넣으시고 누구랑 협상하러 갈 때 한번 리마인드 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예.
협상 목표는 뭘로 잡지? 그리고 내가 저 사람과의 협상력은 얼마나 있지? 그리고 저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앞으로의 관계는 어떻게? 아니면 내가 말한 제안이 거절됐을 경우에 그 替代方案이 있는지, 그죠? 예. 다시 말하면 대안이 있는지. 그리고 가기 전에 상대편에 관한 여러 정보들을 좀 수집해 가면은 협상에 유리합니다. 이거는 어느 협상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이 협상의 5대 요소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했고 다음 주에는 한번 상황을 보죠. 또 온라인으로 할지 아니면 오프라인으로 할지. 오프라인으로 하면 제가 이렇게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